일 번 문제부터 살펴봅시다. 자, 이별에 대해 배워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서술하시오. 기준은 첫사랑, 첫 이별을 기준으로 한다. 이별을 왜 배워야 할까요? 이별학 십 분 강의에 나오는 내용이죠. 나의 감정이 받아들일 수 있는 준비를 할 수 있게 되고 하지 말아야 할 실수를 방지할 수 있다. 이별을 안 배우면 또 똑같은 연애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 그럴까요? 나의 문제점을 몰라서죠. 내가 과거에 어떤 게 부족했고 어떤 것을 잘했는지 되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한데 우리는 이별통을 느끼기 싫다고 대충대충 넘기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별을 배워야만 더 단단해지고 더 성숙해질 수 있습니다. 네, 다음 문제. 이별은 왜 갑자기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서술하시오. 상대방 입장에서 보면 부정적이고 서운한 감정이 일 차적으로 쌓이고 이 차적으로 쌓이고 계속해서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나의 입장으로서는 갑자기로 보이는 겁니다. 상대방은 말을 안 하고 표현을 안 해서 그렇지 이별 준비를 조금씩 하고 있었던 겁니다. 자, 이런 이별을 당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익숙함에 속으면 안 됩니다. 다음은 에이비 커플의 대화이다. 밑줄 친 마지막 A의 속마음에 대해서 서술하시오. A. 요즘 많이 바빠. B. 조금. 왜? A. 약간의 정적 또는 잠시 생각하며. 요즘 연락이 잘 안 되는 것 같아가지고. 어떤 속마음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A가 맨 처음에 바빠라고 물어봤습니다. 바빠. 바쁘기 때문에 나한테 메시지를 못하는 것인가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는 것인가 궁금했겠죠. 이 조금 왜를 통해서 바쁘다는 걸 확인되었으니까 연락이 잘 안 되는 것 같다. 저 이게 뭐냐. 우리 사이가 조금 멀어진 것 같아서 나에게 관심을 더 가져줬으면 좋겠어 라는 속마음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별의 감정, 후회 및 자책 시기에 어떤 증상이 나타나는지 서술하시오. 자, 이별의 감정에는 슬거부, 의문, 후회 및 자책, 분노 변화가 있죠. 근데 그 중에서 후회 및 자책 시기에 어떤 증상이 나타나느냐, 다음과 같은 증상이 나오죠. 다음을 보고 어떤 효과 법칙인지 쓰시오. 짝사랑하는 사람이 날 좋아하면 감정이 식어버리는 현상. 음, 짝사랑 방금 법칙이죠. 짝사랑 방금 법칙. 짝사랑과 관련된 현상이 더 있죠. 개구리화 현상. 짝사랑하는 사람의 사소한 행동에 갑자기 애정이 식어지거나 이 정뚝떨이라고 하죠. 정이 뚝 떨어져 보이는 현상. 자, 육 번. 사랑을 시작하게 되면 어떤 신경화학물질이 발생하는지 쓰시오. 이건 건져주는 문제죠. 틀리면 안 됩니다.
건져주는 겁니다. 건져주는 거. 도파민. 도파민이 있으면 뇌가 마약을 했을 때 뇌 부위가 활성화되고 이성적 판단이 흐려지고 현실 감각 없어지고 행복과 기쁨을 불러옵니다. 자, 다음 문제. 권태기 증상 세 가지 이상 쓰시오. 자, 권태기가 뭡니까? 권태기가 이제 도파민 공급이 끝난 시기죠. 콩깍지가 벗겨졌다라고도 말을 할 수가 있죠. 그때 나오는 증상이 뭐냐? 또 다음과 같죠. 애인과 나의 관계에서 권태기가 왔을 경우 어떻게 해야 하는지 서술하시오. 어떻게 해야 될까요? 권태기가 왔어. 콩깍지가 벗겨졌어. 그러면 이제 뭐 어떻게 이별해? 아니죠. 상대방과 나의 마음부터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내가 이별을 마음먹고 있어도 상대방이 감정이 남아 있을 수도 있잖아. 그쵸? 서로가 마음이 남아 있는지 없는지 그거부터 확인하는 게 좋죠. 그 다음부터는 이제 뭐 노력해 보던가 아니면 이별을 하던가 생각할 시간을 갖던가 해야겠죠. 마음이 식은 거와 권태기의 차이를 설명하시오. 마음이 식은 거와 권태기 비슷한 말이죠. 마음이 식은 거가 불이 지펴질 가능성이 조금 낮다의 느낌을 많이 줍니다. 음, 근데 권태기는 불이 꺼졌는데 다시 지펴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좀 해석하면 되겠죠. 일반적으로는 대부분 마음이 식었다, 권태기가 왔다 통합적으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자, 마지막 문제. 이별통의 내성이 생기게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서술하시오. 자, 이별통. 우리가 견디기 싫어한 이별통의 내성이 생기게 하는 방법이 뭐냐? 이별 극복 과정에서 일어나는 모든 선택의 괴로움을 피할 수 없다면 받아들이고 인정하고 버텨야 합니다. 이별이라는 게 나의 일상이 무너지고 멘탈이 나가고 정신적으로 피폐해지는데 그거를 견뎌내야 합니다. 그래야 내가 더 나은 사람이 되고 더 성숙해질 수 있습니다. 그 이별통을 느끼기 싫다고 환승을 하거나 양다리, 바람, 이거는 미성숙한 행동이죠. 내가 더 나은 연애를 하고 싶고 더 단단한 사람이 되고 싶다면 정신적으로 버텨내야 합니다. 저도 했는데 여러분들이 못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